네, 안녕하세요. 저는 크로스앵글이라는 회사를 2018년에 창업을 해서 운영하고 있는 김준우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가상자산 발전 방향 트렌드라고 적었는데 이제 다른 분들 발표를 들으면서 제가 오늘 좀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는 지금 이제 비트코인 ETF는 승인이 됐고 이더리움 ETF도 승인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가상자산에 대한 인프라와 규제에 대한 논의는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시간이 지나서 우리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넘어서 어떤 코인들이 이 시장을 만들어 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이제 계속 보면서 이제 생각을 했던 거는 globally 지금 아주 단순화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각 국가들은 각 국가에서 기존에 잘 하고 있었던 산업 방향과 후광 효과를 가지고 웹3에서도 진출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웹3 산업에서 지금 대표적인 뭐 우리가 블록체인 layer 1, layer 2라고 하는 곳들은 원래 이제 그 소프트웨어 기술이 강하고 그 금융의 백그라운드가 강한 미국에서 주도권을 가지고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는 지금 홍콩 쪽을 허브로 해서 마찬가지로 ETF의 빠른 승인을 가져가면서 이제 금융 부분을 빠르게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본은 잘 방금 전에도 말씀 들으셨겠지만 범정부 차원에서 전략 산업으로 지정을 하고 이제 거래소나 가상자산 보유에 대한 제도 정비를 하면서 체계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중동 쪽에서는 많은 투자를 기반으로 제도적인 개방을 하면서 해외에서 많은 기업들이 중동에서 토큰 발행 및 사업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마지막으로 가상자산에 대한 높은 시장 이해도와 리테일 경험을 토대로 다양한 기업들의 서비스를 출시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던 거라서 간단히 넘어가자면 우리가 2008년부터 2017년까지는 개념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2018년부터 2022년 사이에는 다양한 ICO가 나오면서 블록체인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것들이 작은 규모의 서비스를 출시를 하고 그에 대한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2022년에 많은 코인들이 사라졌었던 이유 중에 하나도 그거에 대한 이제 규모의 확장성, 즉 scalability를 보여주는 부분에서의 한계성이 있었습니다. 그럼 앞으로 우리는 어떤 코인들이 나오고 뭐에 쓰이는 코인들이 나올 것인가라는 걸 생각을 했었을 때 다양한 산업 기반을 가지고 다양한 영역에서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이 코인을 왜 써야 되는가에 대한 질문을 하지 않는 그런 형태의 서비스들이 더 tokenize가 되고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나도 많이 보셨겠지만 정말 다양한 산업에서도 다양한 형태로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직 우리가 벤치마킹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단계에 완성된 서비스라기보다는 그래도 다양한 산업에서 각자의 산업의 특성에 맞게 기업의 요구와 니즈에 맞게 서비스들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질문을 한국에 있는 기업과 이제 일본 등등에 있는 기업에서 질문을 했을 때 웹3가 나오면 웹2로 되는데 왜 해야 되냐에 대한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왜 굳이 비싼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왜 써야 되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인터넷이 있는데 모바일이 나오고 나서 인터넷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PC 웹 서비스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가 보는 거는 기존의 웹2 서비스들에 대한 보완 그리고 확장 영역에서 웹3 기술이 활용될 영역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저희는 보고 있고요. 시장 트렌드를 저희가 이제 아주 간소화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몇 년 전 저희 회사에서도 2018년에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에 비해서 크게 봐서 뭐가 달라졌을까라고 보면은 지금 globally 많은 DeFi 서비스들을 그리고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 layer 1, layer 2 네트워크들이 지금 가장 무엇에 집중을 하고 있느냐라고 봤을 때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우리는 인프라를 만들고 결제 네트워크, 보관, 지갑 등등의 많은 인프라성 서비스는 나왔고 끊임없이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프라와 규제가 완비가 되면 서비스가 알아서 생겨나느냐 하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비스들이 어떤 서비스들이 나오는지가 이와 같은 시장에서의 가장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mainnet 그리고 블록체인 L1, L2들의 가장 큰 관심사이고 그에 대한 서비스를 만들어내기 위한 노력들을 핵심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2018년, 17년 그리고 뭐 19년쯤 했었을 때 많은 블록체인들이 많이 얘기하던 단어 중에 하나가 Transaction per Second라는 TPS 얘기였습니다. 우리 mainnet에서는 이만큼 처리를 할 수 있다. 초당 분당 이만큼 처리할 수 있으니까 비자나 마스터카드 네트워크를 따라잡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컨퍼런스에 가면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 익숙해졌고 이미 많은 mainnet들이 그 기술 단계를 넘어섰기 때문에 더 이상 그걸 하나의 차별 포인트로 가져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 만큼 우리가 토큰 가격의 변동성을 떠나서도 많은 블록체인들은 기술적 완성도를 높여갔고 이미 그 단계들이 많이 진화되고 있습니다. 그 업계에서는 이제 위기라고 인식을 하는 경우도 있었지만은 본격적인 규제가 되고 해석이 되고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도 앞으로 더 명확하게 더 많은 금융사들이 그리고 더 많은 회사들이 이 서비스를 출시할 수 있는 기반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고, 제가 뒤에서 조금 더 말씀드리겠지만 정말 많은 그리고 다양한 기업들이 웹3 영역을 진출을 하고 있고 그에 대비한 어떤 영역에서 왜 토큰을 발행을 해야 되는가라는 치열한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얘기를 드리자면 그 인터넷이 처음 나왔을 때 기업들이 가장 많이 했었던 게 홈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홈페이지를 어디에 쓸 거냐라는 고민을 하기 전에 홈페이지를 많이 만들었고요. 2008년, 9년 이제 모바일 혁명이 일어났을 때도 기업들이 가장 많이 했던 거는 앱을 만들었습니다. 기업별로 앱이 수십 군데가 되는 곳들도 있고 여전히 이걸 왜 써야 되는지, 우리가 왜 수십 개나의 앱을 냈는지는 생각을 하지 않은 채 앱을 냈고 많은 앱들이 사라졌습니다. 똑같이 웹3에서도 블록체인 기술이 나오고 tokenization이 가능해지니까 이것도 토큰으로 발행하자라고 하면서 수많은 NFT와 토큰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많은 곳들이 정말 블록체인 업계에서 많이 받는 질문은 왜 없는 문제를 만들어내서 문제를 푸느냐에 대한 얘기를 했고, 더 이상 이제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던 스타트업과 기업들은 이 문제에 관심이 별로 있지 않습니다. 즉, 지금 많은 기업들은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산업에서 우리가 블록체인이라는 거를 이제 수많은 리스크와 이 모르는 불확실성을 두고 왜 해야 되는가에 대한 질문들을 전략적으로 하고 그 답을 찾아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이제 그 답을 우리가 찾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지금 3년째 하고 있는 컨퍼런스 중에 하나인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7월에 이제 서울과 도쿄에서 행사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어떤 행사라기보다는 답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정말 다양한 산업군에서 어디까지 얼마나 쓸 수 있는지에 대한 좀 관심을 가지고 출발을 했습니다. 럭셔리 비즈니스와 리테일 쪽에 있는 LVMH 그룹, 그리고 엔터 쪽에 있는 제 하이브에서는 바이너리, 시티그룹, 그리고 게임사들, 통신사, 제조사, 애니메이션사, 포인트사, 주류업계 등등 우리가 봤을 때 저 회사에서 블록체인을 왜 할까? 그냥 또 NFT 10,000개 찍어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기업들은 각자 경영진이 다 있고요. 숱한 그 사업 환경 속에서 사업을 해오고 생존해오면서 성장해온 기업입니다. 기업이 이걸 했을 때 돈을 어떻게 벌지, 우리가 왜 이 사업을 해야 되는지라는 문턱을 넘지 못하면 결코 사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그 관점에서 어디까지 갔는지, 왜 이 다양한 산업에서 이 회사들은 무슨 관점에서 어떤 토큰들을 발행을 해서 무슨 자산들을 STO화 시킬 것인지, 뭐를 RWA 형식으로 가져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들을 들어가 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그 관점에서 저희 회사는 2018년에 출발을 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간단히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이 지금 주고 있는 많은 곳들이 규제와 환경이 있고 인프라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희가 주식 환경에서도 보시다시피 주식 환경, 주식이라는 금융상품이 돌아가기 위해서는 SAP, 오라클 같은 데서 만드는 어마어마한 인프라도 있고요. 회계관리 시스템을 도와주는 것들도 있고 잘못된 트레이딩을 잡아내는 시스템 등등등 사업 환경을 하기 위한 주변 서비스들이 어마어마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토큰 비즈니스는 그런 환경이나 주변에 수십 년 동안의 노하우가 쌓인 기업들이 그 서비스를 편하게 해주는 것들에 대한 서비스 지원이 없이 과연 규제가 만들어지면 그대로 기업들은 따라서 시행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토큰을 발행한 많은 곳들이 똑같이 공시를 하고 싶고 유통량에 대한 걸 모니터링을 해서 문제가 없는지를 찾아내고 보고를 하고 싶지만 현재는 어떤 형태를 하고 있냐? 익스플로러에서 copy and paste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SAP나 오라클 그리고 한국에선 더존 같은 곳에서 많은 이제 회계 관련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특정 소프트웨어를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아니고 어쨌든 사업을 하면서 주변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지원해주는 기능적 정의와 지원이 되어 있는 반면에 crypto 시장은 아직 굉장히 초창기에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그래서 쟁글 ERP라는 걸 가지고 이걸 어프로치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떻게 하면 회계 처리를 한 번에 쉽게 할 수 있을까? 수많은 블록체인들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데이터를 한 번에 가져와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auditor한테 분기별로 제공을 할까? 내 사업이 세금 신고는 어떻게 해야 될까? 내 사업 관점에서 수익이 나고 있는 건가? 회계장부상으로 결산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등등에 대한 것들을 한 번에 처리해 줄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한국에서도 저희가 공시랑 평가를 사업을 운영을 하고 정보 리서치를 운영을 하면서 가장 많이 시장에서의 어려움을 지켜봤었던 것이 유통량 부분입니다. 토큰 발행을 하면 유통량이 가장 핵심적인 영향 중에 하나가 되고 수많은 사건 사고가 발생하는 기반이기도 합니다. 다만 실제로 토큰을 발행하고 운영하고 있는 회사 입장에서 보면 이 유통량을 통제한다는 것이 생각보다 매우 어렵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지갑이 수백 개가 되고 그 수백 개의 지갑에 대한 통제권이나 운영을 함께 가져가는 탈중앙화된 파트너사만 해도 수십 군데 이상이 넘는 곳들이 많습니다. 거기에서 24시간 동안 자율권을 가지고 transaction이 생기는데 그에 대한 물량들을 내가 엑셀로 추적을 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에 대한 유통량에 대한 문제를 악의적인 것들은 이제 정부와 이제 규제기관에서 잡아가겠지만 선의적인 관점에서 사업을 하는 곳에서 이 유통량에 대한 관리를 해갈 수 있는 형태를 지원하기 위한 tokenomics engineering 기능을 추가를 하였고, 세 번째로는 이와 같은 그 데이터 분석 쪽을 통해서 사업을 했을 때 기본은 나의 유저가 어떻게 들어오고 있는가, 나의 유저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내가 마케팅비를 집행을 하면 그에 어떤 효과가 있는가 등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하고 사업 모니터링을 하게 됩니다.
이런 형태로 똑같이 on-chain 지갑과 transaction에서 출발을 해서 회계, 그리고 유통량, 그리고 사업적 insight를 가져갈 수 있는 ERP 형태로 저희는 산업을 에서 참여자로 있으며, 앞으로 점점 더 생각하는 거는 다양한 토큰들이 그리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지 않으셨던 형태의 굳이 저 토큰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서비스를 쓰기 위해서 아주 자연스럽게 기술을 활용하게 되는 시대가 곧 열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걸 준비하는 기업들과 함께 이와 같은 사업 지원을 하면서 저희는 그 기간을 만들어가고 있고, 저희 생각에는 더 많은 여기 계신 분들도 지금 나와 있는 자산들에 대한 관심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은 앞으로 우리가 2년, 3년, 4년이 지났을 때도 똑같이 비트코인밖에 없고 똑같이 이더리움밖에 투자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 시장의 지속 가능성은 한계가 분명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RWA가 되었을 때, STO가 되었을 때 기존에 어떻게 나오지 않았던 자산들이 어디에서 왜 나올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그에 대한 시장 예측을 기반으로 더 많은 서비스들이 준비되고 build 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 앞에 발표가 조금 길어졌던 것 같아서 저는 이 정도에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